경상도와 전라도가 만나는 화개장터에서 지리산 자락에 깊숙이 자리 잡은 하동 쌍계사는 신라시대에 창건되어 오랜 역사와 아름다운 전설을 간직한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삼 교구 본사입니다. 쌍계사는 신라 성덕왕 이십일 년 삼법스님이 유학을 마치고 돌아올 때 중국 불교 선종 제육 대조인 혜능의 사리를 모시고 와서 봉안하고 창건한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문성왕 이 년 팔백사십 년에 진감선사 혜소가 옥천사라 하였다가 정강왕 이 년에 쌍계사로 바꾸었습니다. 임진왜란 때 불탄 쌍계사를 인조 십 년 천구백삼십이 년에 벽암대사가 다시 세웠습니다. 일주문 앞에는 제법 큼지막한 황금빛 은행나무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얼핏 봐도 몇백 년은 이곳 쌍계사를 지키고 있는 수호목입니다. 일주문에는 삼신산 쌍계사라는 현판이 달려 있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바로 두 번째 관문 금강문을 마주합니다. 금강문은 일주문 다음에 통과하는 문으로 천왕문과 함께 절에 들어오는 공간으로 불법을 수호하고 속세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금강문을 지나면 쌍계사의 마지막 관문 천왕문이 보이는데요. 천왕문은 천구백칠십사 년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백이십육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가운데 칸은 개방하여 통로로 삼고 양옆 칸은 벽으로 막은 뒤에 사천왕상을 봉안하였습니다. 천왕문 계단을 오르면 팔영루와 구층 석탑이 나오는데요. 고산 화상이 인도 성지 순례 후 스리랑카에서 모셔온 석가모니 진신사리 삼과와 국사암 후불탱화에서 출현한 진신사리 이과 전단나무 불상 일존을 봉안했습니다. 구층 석탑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에 시공하여 천구백구십 년 삼월에 완공되었습니다. 구층 석탑은 발심서원안 백창기 부부의 단독 사주로 이루어졌습니다. 팔영루는 진감선사가 섬진강에서 뛰노는 물고기를 보고 팔음률로 범파에 또는 어산이라는 불교 음악을 작곡한 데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팔영루는 범패의 명인을 교육했던 뜻깊은 곳입니다.
여기서부터 쌍계사는 두 개의 영역으로 나뉘는데요. 대웅전 영역은 동서의 축으로, 금당 영역은 남북의 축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천년고찰 지리산 산자락 기슭에서 울려 퍼지는 맑은 종소리에 산천초목이 잠에서 깨어나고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 느껴집니다. 범종루에는 보물 제천칠백일 호 동종이 걸려있고 불전사물인 법구목어 운판이 달려있습니다. 파령루 옆 범종루를 지나면 대웅전 구역으로 진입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건립된 대웅전 법당에는 석가모니 불도와 좌우의 약사불도, 아미타불도를 배치한 삼세불 탱화가 걸려 있습니다. 대형불화 앞에는 삼불 사보살이 모셔져 있는데요. 목조석가 여래 삼불좌상 및 사보살입상이라고 합니다. 대웅전, 대형불화, 삼불사보살 모두 보물입니다. 오랜 역사가 증명하듯 일주문부터 대웅전까지 많은 문화재가 곳곳에 산재해 있어 국보 일 점, 보물 십삼 점 등 국가문화재와 수십 점의 지방문화재가 있습니다. 쌍계사와 주변 자연경관은 아름다움과 역사적 가치 인정받아 지리산 쌍계사와 불일폭포 일원이란 명칭으로 대한민국 명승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굳건히 자리를 지켜온 쌍계사는 한국 불교 역사와 문화의 보고입니다. 쌍계사에 현존하는 단구로는 보물 제오백 호 대웅전을 비롯하여 응진전 보물 제삼백팔십오 인 부도, 보물 제구백이십오 호인 팔상전 영산회상도, 국보 제사십칠 호인 진감국사 대공탑비가 있습니다. 화엄전은 경판을 봉간한 정악으로 쌍계사 목판 대장경을 봉안했습니다. 대웅전 뒤편에 자리한 금강계단은 이천칠 년도에 조성되었으며 우리나라 최초의 통도사의 금강계단과 그 규모와 모양이 비슷합니다. 중앙의 석종형 부대는 사면에 각기 다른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뒤편으로 삼존불을 모신 석불이 함께 조성되어 있습니다.
화엄전 뒤편으로 가면은 아담한 삼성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성각은 정중앙의 칠성을, 좌측의 독성을, 그리고 우측에는 산신 등 세 분을 모신 전각입니다. 칠성은 민간의 칠성신앙이 불교와 관계를 맺은 것으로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신앙입니다. 동서의 축선 대웅전 명역 탐방을 마치고 남북의 축선 금당 영역으로 발길을 돌립니다. 금당 영역은 국사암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경사가 급해 가람 조성을 하단, 중단, 상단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금당은 육조혜능대사의 정상을 모신 곳으로 대한불교 조계종의 근본 도량이라 할 수 있으며 서기 칠백사십이 년 삼법화상이 당나라에서 육조혜능의 정상을 모시고 눈 속에 칠꽃이 핀 곳을 찾아 이곳 금당에 봉안하였다고 합니다. 청학루는 진감선사가 창건 당시 세운 건물로서 처음 승려가 되려는 분들의 수도 장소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고산화상이 손질하여 고쳐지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청학루에서 바로 팔상전으로 이어지는데요. 팔상전은 석가모니의 일대기를 여덟 장면으로 나누어 그린 팔상도나 조각상을 모시는 전각입니다. 불상을 모셔둔 불단대에는 영산 회상도와 팔상도가 모셔져 있습니다. 지금의 건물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고산 화상이 고쳐 지은 것입니다. 팔상전 옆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금당으로 가는 백팔 계단입니다. 건물 앞쪽에는 추사 김정희가 쓴 현판이 걸려 있으며 쌍계사 건물 중 균형미가 가장 돋보이는 건물입니다. 금당은 중국 선종 불교의 육 대 조인 혜능대사의 정상을 모신 정각으로 통일신라 경애왕 때 진감선사가 건물을 세워 육조 영당이라 하였으며 후에 금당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보물 천삼백육십삼 호인 금당의 섬세한 조각과 화려한 단청은 불교 미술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금당을 나서면서 앞산을 바라보니 쌍계사 가람이 참으로 넓습니다.
쌍계사 금당 영역은 겨울 여름 안거 기간에는 스님들이 공부하는 기간이므로 출입이 통제됩니다. 쌍계사 팔영루는 진감선사가 중국에서 불교 음악을 들여와 섬진강에서 뛰노는 물고기를 보고 우리 문화에 걸맞은 팔음률의 범패라는 불교 음악을 작곡한 곳입니다. 그리하여 쌍계사를 불교 음악의 성지라고 부르는 이유이며 팔영루는 범패의 명인들을 교육했던 장소였습니다. 지혜와 복락으로 번뇌와 근심을 씻어준다는 쌍계사에서 만추의 가을을 즐기고 있는 행복한 소리가 가득 퍼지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의 감로수를 마시니 마음의 안식이 느껴집니다. 경남 하동 가볼 만한 곳, 아름다운 사찰 쌍계사를 추천합니다. 누구나 찾아가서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는 사찰 여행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